안녕하셨습니까, 시청자 여러분, 성도님 여러분. 오늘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일일, 정확하게 말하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일 예수님의 참 모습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시작한 예수님 알아가기, 이 내용이 일 년째 되는 날입니다. 이렇게까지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과 또 성원해 주신 시청자님 여러분들, 성도님 여러분들, 뒤에서 많이 기도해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저는 예수님께서 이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고 열두 제자와 함께 본격적으로 공생애를 시작하시는 제이 년 차의 어느 한 시점에 있는 이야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장정만 오천 명을 먹이셨습니다. 여자, 어린아이, 어쩌면 연세 드신 분을 합치면 꽤 많은 사람들이 더해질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일은 삽시간에 유대 전체에 퍼져나갑니다. 그래서 상황이 반전돼요. 뭐냐면요, 이제 예루살렘에서 사람들이 찾아와서 예수님에 관해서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얘기가 마가복음 칠 장에 나옵니다. 예수님은 아마 갈릴리 어느 지역쯤에서 봉사하시고 난 뒤에 또 다른 봉사를 이어가고 있을 때 예루살렘에서부터 사람들이 왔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은 예수님의 제자를 보기 시작합니다. 그때 제자들은요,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었습니다. 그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어떤 규칙, 규정을 예수님의 제자들이 지키지 않았어요. 그래서 곧바로 그 점을 지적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한 대답이 오늘 우리가 좀 깊이 생각해 보려고 하는 부분입니다. 저는 오늘 제목을요, 사랑의 언어라고 잡아봤어요. 이게 정말 사랑의 언어라면 제일 먼저 문제되는 게 제 자신입니다. 제가 찔립니다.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칠 장 육 절로 칠 절에서 이렇게 말해요. 너희가 지금 한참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의 계명을 얘기하는데 이 계명이 정말 하나님의 계명인가? 내가 보기로는 사람의 계명을 가지고 와서 자꾸 가르치는데 하나님은 그런 뜻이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아마 이 밑에 자막에 마가복음 칠 장 육 절로 칠 절에 있는 예수님의 말씀이 나갈 것입니다.
왜 이랬을까요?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로 삼십이 절에 보면 예수님과 서기관과의 대화 속에서 계명에 대한 정의가 나옵니다. 어떤 계명이 큽니까? 계명이 무엇입니까? 여러 번 질문받고 여러 번 대답하는데 여기처럼 명확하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곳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아주 간단하게 말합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로 삼십이 절입니다. 거기 보면 내 마음과 몸과 모든 정성을 다해서 위에 계신 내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똑같은 마음으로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계명이고 계명의 가장 큰 것이고 계명의 첫 번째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계명, 하나님의 율법, 그게 사랑하는 것이다. 아, 이 말 들을 때 어떠세요? 괜찮으세요? 전 지금 굉장히 마음에 찔립니다. 이 말을 들을 때. 율법, 계명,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하나님은 사랑이신 그분을 이해하고 그분과 함께하고 하나님처럼 살아가게 하는 것, 그게 계명인데, 다시 말하면 계명은요, 사랑이라고 하는 동사를 우리의 삶에서 어떻게 구체적으로 표현하느냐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고 나니까 두려워요. 시편 일 편 일 절로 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복 있는 사람은 여기 있나니 그 사람은 악한 길로 가지도 아니하고 복 있는 사람은 이와 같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데, 거기까지 이렇게 쭉쭉 쫓아가다가 그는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하는데요. 제가 꽉 찔리는 거예요. 정말 그 부분이 저를 멈추게 해요. 제가 계명이 옳은 것 압니다. 계명이 좋은 것도 압니다. 또 계명대로 살면 복받고 잘 산다는 것도 압니다. 그러나 아는 것과 제 삶은요, 좀 다른 것 같아요. 뭐 제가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뭐 이런 어마어마한 계명에서부터 시작해서 그, 그 어려운 단어들을 제가 겉으로 잘하고 살죠. 하지만요, 제 속마음은 어떨까요? 우리들의 속마음은 어떨까요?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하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양식과 교육과 체면으로 억눌러 살고 있지만 여전히 이웃의 것을 탐하고 싶고 여전히 쉽게 얻고 싶고 가지지 말아야 할 것이라고 알면서도 가지고 싶은 마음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계명은 굉장히 힘들고 뭔가를 지독하게 눌러야 겨우 어떻게 버텨볼 수 있는 그런 것인데, 여기 시편은 뭐라고 말하냐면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계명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어, 너무 힘든 거예요, 이 부분이 저한테는요. 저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부터 온 사람들을 향하여 너희가 사람의 계명으로 말하는 거야 할 때 하나님의 계명은 뭐지 하면서 생각할 때 바로 이 부분이 생각난 것입니다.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하는 그 마음, 그럴 수 있는 마음은 뭐냐면 계명이 사랑이기 때문에, 사랑받고 사랑하는 일이기 때문에. 저는 이 어려운 것을 조금 간단하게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오래전 한국 그 드라마 중에 다모라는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거기에서 종사관 황보가 다모 채윤에게 하는 말, 아마 여러분들 와 하실 거예요. 옛날 한국에서 계셨던 분들은 다 동의할 거예요. 이제 자기 밑에 수하가 자기를 도우려다가 이 안 좋은 사람들과 싸우다 다쳤어요. 그래서 그가 아파요. 그러니까 아프냐? 나도 아프다. 그 말 할 때. 그런데 그 한마디 말을 가지고 이 다모 채윤은 늘 그 남자를 은혜하면서 사랑하면서 삽니다. 아프냐? 나도 아프다. 그 말이 어떻게 들려야 되냐면 난 널 진심으로 사랑해로 들리기 때문입니다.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내 하나님 이외에는 다른 어떤 신도 섬기지 말라 하는 그 말이 사랑으로 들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게 안 돼서 제가 마음이 찔렸다고요. 왜요? 사람의 계명으로 사는 사람들은 그래요. 그 사람들 예루살렘에서부터 와서 지금 오천 명을 먹이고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고 있는 그분과 그분의 제자들을 향해서 제일 먼저 보고 한 게 뭐냐면 너네들 왜 손 안 씻고 음식을 먹냐?
그 사람들의 마음의 제일 밑바탕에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의 사랑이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참 모습은 뭘까요? 우리가 일 년 전서부터 시작해서 계속 예수님을 알아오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있는 말씀처럼 나에 대해서 아는 것이 영생이라고 말씀하시는 그분의 뜻, 그게 뭘까요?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알고 계속해서 공부하거니와 그것은 곧 내게 대하여, 예수님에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라고 그랬는데 그것이 뭘까요? 바로 이 사랑인 것입니다. 그걸 모르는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님은 사람의 계명으로 하니까 안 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프냐? 나도 아프다. 우리의 아픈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아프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아들까지 보내셨습니다. 그런 말을 알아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런 말을 알아들었기 때문에 그 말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저는 다음 주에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계명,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율법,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인 것을 한번 묵상해 봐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아프면, 내가 힘들면 나도 힘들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분의 그 진사랑을 꼭 느끼시기를 바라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